안녕하세요. 귀촌부부입니다. 오늘은 김장배추무 이제 수확하려면 한 3주 정도 남았거든요. 보통 한 11월 22일 경이나 11월 말일쯤에 김장들을 이제 시작을 하셔서 김장배추무를 수확하시는데, 이제 3주 정도 남으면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보통 김장배추는 아주 심기 또는 정식 심기라고도 하는데, 쉽게 말하면 모판에서 모종을 배양해서 이제 밭에다 옮겨 심는 걸 아주 심기 또는 정식 심기라고 얘기합니다. 배추를 모종 상태에서 이제 밭에 심으면 한 40일에서 50일쯤 지나면 배추에 속이 차기 시작합니다. 이거를 결구한다고 합니다. 배추 이제 결구라고 얘기하는데, 결구가 되기 시작하면 이제 물이 가장 많이 필요할 때예요. 보통 이제 배추는 거의 한 80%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, 물을 전혀 안 주면 안 되고 일주일에 흠뻑 주면 한 번, 좀 살살 이렇게 이 흙이 젖을 정도로만 주려면 한 세 번, 두세 번 정도 주면은 됩니다. 수확을 남겨놓고 3주 전에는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, 이제 물을 너무 많이 주면은 배추가 물러져요. 김장을 하고 이러시면 이제 이게 물러져서 맛이 없어집니다. 그래서 물을 수확 3주 전에는 일체 주시면 안 됩니다. 이제 배추를 한 3주 정도 있으면 수확을 할 텐데, 그때까지 해야 할 일은 뭐냐 하면은 이렇게 보시면 아직도 이렇게 배추 벌레가 좀 있어요. 이거는 이제 빵꾸가 나는 거는 무공해로 저희가 했기 때문에 벌레들이 있어요. 벌레들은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, 살충제를 한두 번 더 쳐주면 됩니다. 근데 저희는 이제 그 천연 살충제를 치기 때문에 막걸리 살충제나 또 이제 요 안에 이렇게 보면 배추잎이나 이런데 그 진드기들이 붙어 있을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이게 눈에 보이거든요. 그럼 그때 난황유를 만들어서 물에 희석해 갖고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. 그 막걸리 살충제를 뿌려 주시고 비료는 주지 마세요. 그냥 막걸리 비료 정도만 한 번 정도 더 뿌려 주시고, 이제 물은 아예 주시면 안 됩니다. 11월 넘어가면 물은 아예 주시면 안 되고요. 그렇게 해서 이제 수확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속이 꽉 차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배추를 키우다 보면 이 겉잎을 이렇게 싸서 이제 끈으로 이렇게 싸서 매주는데, 요거를 김장철에 추수하실 분들은 그 배추를 싸서 묶어줄 필요가 없어요. 그 이유는 이 겉잎들이 햇빛을 보고 광합성 작용을 하기 때문에, 그래서 영양분을 배추 속 채우는 데 보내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잎을 싸주면 아무래도 햇빛을 받는 면적이 적어지기 때문에 속이 좀 늦게 차요. 그래서 김장철에 11월 말에 이 배추를 수확하실 분들은 이거를 안 묶어줘도 됩니다. 근데 좀 늦게 더 놔뒀다가 배추를 수확하시려고 하면은 이 배추를 묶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배추가 이제 이 영하로 떨어지면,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면 이 가운데 뿌리 부분이나 이 가운데 이제 찬기가 서려 갖고 찬 기운이 들어와서 잎이 이렇게 퍼지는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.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때는 배추를 묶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또 날씨가 좀 더 추워지면 그때는 위에 비닐을 씌워주면 좋습니다. 그러면 배추를 오래 보관하면서 먹을 수 있거든요. 수확을 안 해도. 김장무도 한 수확 3주 정도 남겨놓으면 일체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. 마찬가지로 김장무도 그 수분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물을 안 주시고 병충해 방지만 해주시면 돼요.
그래서 그 막걸리 살충제라든지 난황유 같은 걸로 해서 이제 진드기가 이렇게 붙어 있거나 이럴 때는 난황유 같은 거를 써서 물과 희석해서 뿌려줘 갖고 그 병충해 방지만 해주시면은 또 좋습니다. 무는 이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영하로 떨어지거나 하면은 얘가 바람이 들어요. 그래서 영하로 떨어지기 전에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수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배추에 그 웃거름으로 뭐 소금을 뿌려서 천일염을 뿌려 갖고 주시는 분들 계시는데, 그 목적이 배추가 달달하고 좀 맛있어지라고 해서 그 천일염 소금을 이렇게 해갖고 밭고랑 위쪽에다가 옆에, 그러니까 배추 옆에다 이렇게 해서 한 수저씩 이렇게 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실질적으로 천일염을 준다고 해서 배추가 뭐 더 달달해지고 맛있는 건 아니에요. 그 나트륨은 그 영양분이나 효소가 활성화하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마찬가지로 그 식물 3대 영양소인 질소, 인산, 칼륨 세 가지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이제 나트륨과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게 칼륨이에요. 흔히 얘기하는 이제 칼리, 그게 나트륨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. 이제 배추가 광합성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영양분을 하면 그 칼륨이 그 영양분을 배추 전체에 골고루 퍼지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뭐 깊이 들어가서 그 역할 작용이 어떻게 되는지까지 말씀드리려면 시간이 꽤 길고, 그러니까 영양분과 효소의 활성화를 도와주는 게 칼륨이에요, 칼륨. 근데 그거를 언제 해주냐면은, 그거는 이제 밭 일굴 때, 처음에 밭 일굴 때, 그때 이제 복합비료로 해서 뭐 질소, 인산, 칼륨, 칼슘, 붕소, 여러 가지 그 이제 미량 요소들까지 포함된 복합비료를 밭 만들 때 밭 이렇게 흙과 섞어 갖고 이제 그 밭 고랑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. 그때 이제 많이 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중간중간에 그 밭에다가 배추를 심고 나서 추가적으로 한 세네 번 정도 추비를 주면 돼요.
추비는 이제 그 고랑 위나 아니면 이제 비닐로 그 멀칭을 했을 때는 그 비닐을 좀 뚫어내고 한 켠에 이렇게 주시는 건데, 실질적으로 제가 이렇게 저희가 배추 농사를 이제 귀촌해서 계속 지어왔는데, 비닐 멀칭 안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큰 효과는 없어요. 물론 잡초 조금 더 나는 건데 그건 그냥 손으로 뽑아주면 됩니다. 멀칭 해갖고 힘들게 뭐 물이 들어가느니 안 들어가느니 그러는 것보다 제가 볼 때는 그냥 멀칭 안 하고 그렇게 하셔도 큰, 저희가 매년 그렇게 비닐 멀칭 않고 해봤는데 큰 뭐 차이가 없어요. 배추 맛도 좋고 배추 맛이 좋아요.